네, 오늘 제가 영화를 읽어드리려고 하는데요. 오늘 소개할 영화는 장편 극영화 소원이라는 내용입니다. 명감독이신 이준익 감독님께서 연출을 하신 작품이시고 271만 명을 관객수를 동원을 했고, 그리고 2013년도에 개봉을 해서 사회에 가장 이슈가 되었던 조두순 이야기를 가지고 아주 마음 아프지만 애잔하게 만들었던 명작입니다. 오늘 소원 작품은 저도 조두순을 잡는 서형사, 서진혁 형사로 출연을 했던 작품입니다. 제가 설경구 선배님 경상도 사투리 지도도 해드리고, 지도라는 개념은 제가 사투리를 녹음해서 참고할 수 있게 해드린 그런 영화입니다. 지금 동훈이 공장에서 전화를 받습니다.
동부서 서진혁 형사인데요. 임수호
경찰서에서 전화가 왔는데요. 형사에게 지금 전화 목소리, 형사의 목소리는 서형사의 목소리입니다.
예, 그런데 지금 애가 크게 다쳐가지고 창원 제일병원으로 이송 중이거든요.
바로 제 목소리입니다.
병원이요? 우리 아는 지금 학교에 있어요.
동훈은 자신의 딸이 사고를 당했다 그러니까 우리 딸은 학교에 있을 건데 라고 얘기하면서 처음에는 믿질 않죠.
애기가 지금 의식이 납니다. 아버님만 가능한 빨리 와주셔야 되겠습니다. 여보세요? 여보세요?
출혈이 심각했습니다.
하지만 현장에 가보니까
의식도 혼미했고요.
신고는 누가 했습니까?
형사들이 먼저 와 있고 누가 먼저 발견했는지 어떻게 됐는지 형사들은 묻고 자초지종을 반장님께서 얘기를 해주고 있습니다.
아, 저희 쪽은 112에서 되는 겁니까? 현장 감식 결과가 곧 나올 깁니다. 범인은 우리가 꼭 찾아낼 테니까 너무 염려하지 마십시오.
이 당한 피해 아동의 아버지는, 부모님들은 얼마나 당황스러웠을까요?
아, 이순경은 여기서 피해자 상황 계속 체크해서 보고해. 사람 못 잡습니다.
그래서 범인이 이제 몽타주가 있다라는 사실을 알고 빨리 왜 안 잡느냐 라고 경찰 반장님과 경찰서를 발칵 뒤집어 놓습니다.
누굽니까? 아직 증거가 충분치 않아요. 영장 없이는 못 잡습니다. 와, 영장이 안 나오는데! 아버님, 그 지문이야.
그러자 서 형사가 어이 뭐 DNA도 안 나왔고 뭐 확실한 증거가 없어요 라고 반박을 하고 있습니다.
그 다녀간 사람들이면 다 지킬 수 있는 기고, 좀 확실한 증거가 있어야지 영장이 안 나옵니까? 무슨 증거가 더 필요합니까? 뭐 CCTV라든지 DNA 같은 건데, 현장에 CCTV도 없고 아직 DNA도 안 나왔고요.
저 서형사는 바로 접니다. 그래서 범인이 기거하고 있는 곳을 찾아서 범인을 검거하러 왔습니다. 저 로케이션 장소는 창원, 지금 창원이 됐죠. 창원 진해입니다. 진해에서 촬영했었던 기억이 나네요. 짜장면 그릇을 찾으러 온 것처럼 서형사와 형사들이 꾸미고 범인 조두순이
그릇 찾으러 왔는데. 밖에 없는데 어디 있습니까?
나오게끔 창문을 열게끔 유도를 합니다. 창문이 열리자마자 강력반 서형사와 형사들이 검거를 시작해서 검거를 했고, 그 사실을 안 소원이 아빠 동우는 경찰서 유치장을 찾아옵니다. 저 파렴치한을 내 손으로 죽이겠다, 내 손으로 아작을 내겠다라고 하면서, 하지만 그런 아무리 범인이라고 하더라도 공권력이 같이 그렇게 할 수는 없기 때문에, 네, 이 영상은 서형사가 출연했던 장면 위주로 이렇게 자르다 보니까 짧게 편집이 되었습니다.
서 잃어버렸습니다. 그 폭행 정도가
이 구체적인 내용을 보시려면 영화 소원을 넷플릭스라든지 OTT에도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영화 소원을 한번 봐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2013년도에 개봉을 했고 벌써 10년이 됐네요. 이렇게 사인도 멋지게 해주신 여러